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월 일일 KBO 국내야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두산 대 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두산은 브랜든이 허리 통증에서 복귀했다. 올 시즌 네 번의 등판에서 세 번의 큐에스를 기록했고 나머지 한 경기도 오 이닝 무실점 경기였다. 구위가 상당하고 제구 문제도 크지 않아 오늘 경기 준수한 복귀전을 치를 수 있을 것이다. 또한 지난 시즌 상대전 성적도 준수한 편이었다. 이어서 삼성 선발 이호성은 직전 엘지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포심과 체인지업이 맞아나가며 일곱 개의 피안타를 허용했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었지만 구위가 좋다 보니 다섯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저력은 잘 보여주었다. 올 시즌 선발 등판에서 초반 삼 이닝 정도 막아주고 내려가는 피칭을 반복 중인데 구위가 나쁘지 않은 만큼 오늘도 제 몫은 해줄 것으로 예상된다. 삼성 선발 이호정에게 저이닝 저실점 피칭을 기대해 볼 만은 하다. 다만 필승조 전 등판할 중간진들이 애매해 오늘 삼성 마운드 경쟁력은 그리 좋아 보이진 않는다. 반면 두산은 브랜든이 복귀한다. 지난 시즌 상대전 성적도 뛰어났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 두산이 우위를 점할 것이다. 또 오늘 경기 두산 필승 불펜 등판에 전혀 문제가 없기도 하다. 두산 승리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한화 대 에스에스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한화 선발 페냐는 직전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사 이닝 오 실점을 기록했다. 앞선 경기에서 체인지업의 힘을 바탕으로 큐에스 피칭에 성공했는데 이날 체인지업이 다시 맞아나가며 고전하고 말았다. 포심과 체인지업의 기복을 꾸준하게 드러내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 호투를 장담한 순 없을 것이다. 이어서 선발 박종훈은 직전 롯데와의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볼넷이 많지는 않았지만 투심이 맞아나가면서 세 개의 장타를 허용하고 말았다. 다만 커브의 힘은 나쁘지 않았고 올 시즌 제구가 많이 안정됐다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다시 기대해볼 만하겠다. 페냐가 올 시즌 체인지업의 힘을 보여주지 못하고 고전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오늘 경기 호투를 장담하긴 쉽지 않아 보인다. 물론 박종훈 역시 위력적인 피칭을 구사하고 있지는 않다. 다만 올 시즌 제구력을 어느 정도 회복한 만큼 나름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해볼 만하겠다. 객관적인 불펜 경쟁에서 에스에스지가 밀리지 않고 어제 한화 타선의 감이 좋긴 했지만 에스에스지 타선의 정교한 타격 능력을 갖춘 선수들이 포진해 있고 또한 내야 수비 안정감에서도 에스에스지가 좀 더 우세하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에스에스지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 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기아 대 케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아 선발 양현종은 직전 키움과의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최근 네 경기에서 큐에스 피칭을 기록하고 있는데 패스트볼과 슬라이더, 체인지업의 힘을 바탕으로 에이스 다운 피칭을 펼쳐주고 있다. 지난 케이티전 제구가 좋지 않아 다소 고전하긴 했지만 올 시즌 전반적인 흐름을 감안해본다면 안정적인 피칭은 기대해볼만 하겠다. 이어서 케이티 선발 원상현은 직전 한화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었다. 패스트볼과 커브, 체인지업의 힘과 제구 모두 뛰어난 모습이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다만 지난 두 경기 롯데와 한화는 당시 타선의 부진을 드러내고 있었다는 점은 꼭 감안해야 하겠다. 양현종은 올 시즌 에이스 다운 피칭을 선보이고 있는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본다. 원상현 역시 안정적인 피칭을 펼쳐주고 있긴 하나 상대가 롯데와 한화 타격감이 좋지 않았던 팀들을 상대한 기록임을 감안해 본다면 오늘 기아 타선을 상대로 버텨낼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 또한 오늘 기아 필승 불펜 운영에 전혀 문제가 없는 만큼 이 부분에서도 기아가 우위를 차지할 것으로 보이고 타선 경쟁에서도 기아가 밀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기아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롯데 대 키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롯데 선발 박세웅은 직전 에스에스지와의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을 기록했다. 올 시즌 대량 실점 경기가 두 차례 있긴 하지만 나머지 경기들에서 포심과 슬라이더, 커브와 포크볼의 힘을 잘 보여주고 있다. 특히 이날은 슬라이더의 힘이 좋았고 제구도 나쁘지 않았다. 또한 위기 상황에서 발휘되는 탈삼진 능력도 상당히 고무적으로 볼만했다. 지난 상대전 고전한 바 있긴 하지만 두 경기 연속 큐에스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만큼 오늘 안정적인 피칭을 기대해 볼만하겠다. 이어서 키움 선발 이종민은 직전 기아와의 경기에서 삼 이닝 삼 실점을 기록했다. 포심과 슬라이더, 커브와 체인지업의 힘을 앞세워 삼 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펼쳤지만 사 회 최형우의 라인드라이브 이후 심리적으로 위축되며 무너지고 말았다. 또한 최고 구속이 백사십이 킬로미터로 이 군에 있을 때보다 구속이 떨어졌다는 점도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다. 박세웅이 최근 두 경기에서 연속 큐에스 피칭을 펼쳐주고 있고 지난 상대전 고전한 바 있긴 하지만 흐름을 봤을 때 오늘도 무너지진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이종민은 직전 등판 삼 회까지 무실점 피칭을 펼치긴 했지만 위기관리 능력이 좋지 않았고 구속도 하락했다. 따라서 오늘 선발 경쟁에서는 롯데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어제 롯데가 흐름을 내어준 게 패배로 이어졌지만 롯데 타선이 더 많은 안타를 기록하기도 했다. 롯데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조합 공유받아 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엔씨 대 엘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엔씨 선발 카스타노는 직전 두산과의 경기에서 오 이닝 육 실점을 기록했다. 이날 투심과 체인지업이 맞아나가며 고전했다는 점은 아쉽지만 구위 강점을 앞세워 일곱 개의 탈삼진을 잡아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했다. 또한 이날 부진하긴 했지만 앞선 다섯 경기에서는 탈삼진 능력과 맞춰잡는 능력을 골고루 선보이며 다섯 경기 연속 큐에스 피칭을 기록했었던 만큼 오늘도 안정적인 피칭을 예상해본다. 이어서 엘지 선발 최원태는 직전 삼성과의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을 기록했다. 지난 경기에 이어 이날도 큐에스 피칭 달성에 성공했다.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는 선수인데 모든 공의 커맨드가 좋은 것은 아니니 생각이 복잡해지며 고전을 반복했지만 이날은 슬라이더의 비중을 높이며 약간 단순한 레퍼토리로 승부를 봤던 게 제일 주요했다. 의미 있는 반등을 만들어낸 만큼 오늘 경기 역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카스타노가 직전 경기 고전하긴 했지만 앞선 경기들에서는 큐에스 행진을 펼치고 있었던 만큼 오늘 반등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 보인다. 물론 최원태 역시 최근 두 경기에서 구위 강점을 보여주고 있긴 하다. 다만 지난 엔씨전 고전한 바 있었던 만큼 오늘 선발 경쟁에서는 엔씨가 조금 더 우세해 보인다. 어제 엔씨 필승조가 쉬었으니 불펜 경쟁에서도 엔씨가 밀리진 않겠고 어제 엔씨 타선이 맹타를 휘둘렀던 만큼 타선 경쟁에서도 엔씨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해본다. 엔씨 승리를 추천합니다.